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신령님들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점집 정화당입니다. 말띠분 중에서도 좀 사회초년생이라서 힘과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21살 말띠분을 제가 처음으로 꼽았어요. 직장문이 열려요. 일거리가 없고 딱히 뭐 이렇다 할 직업군도 없고 이렇게 그냥 이리저리 그냥 시간만 보내고 계셨다면 내년에는 직장, 네, 그 문이 열릴 거예요.
그러면 직장문이 열리는 21살 분들이고, 그 다음 33살 말띠분들은?
네네. 33살 말띠분들은 친화력도 좋고 머리 회전도 되게 빨라요. 일처리도 잘 하시고. 근데 상반기는 조금 힘들어요. 하반기는 정말 많은 덕을 보실 수 있어요. 33살 말띠분들은 사업하시는 걸 구상 중에 있다면 추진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마음도 맞고 뜻이 맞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시기 때문에 같이 조금씩 보태가지고 동업을 할 수 있는 사업을 추천드려요.
동업을 해서 좀 좋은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오케이. 그 다음 45.
45살 분들도 이제 문서를 잡을 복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고 투자 쪽으로도 조금의 금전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투자 쪽으로도 한번 진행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 57세.
그동안은 조금 뭐 투자하신 쪽에서도 그렇고 뭐 건물, 땅 이런 게 있었다면 사실은 재미는 못 봤을 거예요.
음,
그런데 내년에는 조금씩 열리고 정리가 돼요. 안 나갔던 땅도 뜬금없이 나가고 아니면 좀 눈여겨보는 땅이 있다면 매매 이런 거 하시면 땅값이 좀 많이 오르고 집값도 오를 수 있고 그래서 투자 쪽으로 이렇게 저는 추천드려요.
음,
네네.
음. 아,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말띠분들 이렇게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나이마다 하나하나 다 좋은 게 하나씩 껴있네요.
네. 네, 맞아요. 뭐 요새 코로나 시국에 뭐 그래 따지면 안 힘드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많이 고생하셨어요. 내년에는 좋아요. 상반기는 조금 침체대가 있지만 하반기부터는 정말 많은 덕을 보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예요. 힘내시고 진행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꼭 상담을 통해서 확실하게 조언을 얻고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은 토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띠랑 나이만 제가 말씀드렸는데 확실한 걸 얻으시려면 생일 뭐 본인의 다 사주가 틀리잖아요. 그래서 꼭 본인 사주 성함을 놓고 꼭 상담을 통해서 꼭 확실한 방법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